그 부분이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여러 차례 얘기를 해줬어. 삼, 사 차원을 모르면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고. 근데 우리는 삼 차원에 사는 법만 알지 사 차원 영혼이 사는 법을 몰라. 내가 그래 왔으니까. 나는 불교로 공부를 했는데 나를 가르쳤던 스님은 철저히 그 영혼계, 차원계는 없다. 응? 내 팔뚝 굵어서 내가 깨달아서 사는 것이다. 이것만 가르쳐서 나는 영혼계를, 그 다음에 나는 뭐 기독교 쪽은 읽었어도 그냥 그런가 보다 했지 깊이 있게 그거에 대해서 내가 들여다보지를 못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반쪽만 풀고 사는 거예요. 반쪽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사 차원 영혼계를 이해를 못하면 영혼과 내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고 저 정신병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어떤 문제로 저렇게 헤매고 있는지에 대한 것이 이해가 안 되면 그 사람들을 풀어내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경찰관들 그 이백 명, 삼백 명을 모아놨어도 한 놈도 그걸 풀어낼 놈이 없는 거지. 그것은 경찰관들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도 민원인으로 왔다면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게 경찰관이요. 해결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경찰관이요.
해결해야 돼요.
그거 내가 실력이 없는 거잖아. <laughs> 참 이게 재밌는 거야. 아니 어느 부분에 실력이 없든 실력이 없는 건지 알겠지? 응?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해결 방법이 없는 얘기였잖아.
그러니까 봐봐. 근데 그 실력까지 우리가 갖춰야 됩니까? 갖춰야지. 그걸 갖춰야만이 해결이 된다면 갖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신이란 무엇인가? 어? 우리 영혼은 무엇이고 나는 무엇인가? 영혼과 내가 둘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이거를 내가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설명도 제대로 안 되고 떨렁 얘기만 해놓으면 나보고 미친놈이라고 할 거니까 그것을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할 때가 된 거예요. 예를 들어 다른 선은 그게 안 오잖아? 그 사람 아직 공부 안 해도 돼. <laughs> 내가 그때 얘기를 해줬어. 정법 강의에 들어가서 어? 그 삼백일 강부터 삼백구십이 강까지인가 그게 이병철 회장이 그 질문한 잊혀진 질문이라고 그 종이 쪽지에다가 메모해 놓은 것을 책으로 푸는 게 그 신부가 푸는 게 있어요. 한 무슨 신, 신부가. 응? 그 책으로도 나와 있어. 그러니까 그 책도 읽어보고 강의로 그 정법 강의에 그 구십다섯 강으로 풀어놨어. 그, 그거를 보면 영혼이 뭐고 나는 누구고 왜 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신은 뭔지, 어? 그 다음에 천지창조는 뭔지 그 질문을 여러 개 스물네 가지 질문을 이병철 회장이 유, 그 저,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그 질문을 해놓은 거란 말이야. 그걸 강의해 놓은 게 있어요. 그걸 한번 들어봐. 어? 시간 날 때. 그래야 나한테 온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어. 뭘 어떻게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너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너는 절대 나한테 엉뚱한 짓 안 한다니까. 나한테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그때는 이런 공부를 하기도 전이야. 그러니까 이천십 년이지. 이천십 년 수서서장을 할 때 그 여자가 불쑥 들어왔어. 어떻게 하다가 나를 따라 들어왔어. 근데 옆에 과장이 그 잠깐만 소장님 보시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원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앉아 있으라 그러고 봤더니 <laughs> 심각한 사람이라고. 그 소장님 저 어떻게 데리고 나갈 거냐고. 그래서 야 일단 내 방까지 들어왔는데 놔둬라. 내가 얘기를 들어보고 그렇게 하고 할게. 근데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 내가 눈을 빤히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까 뭐 전혀 도른 여자가 아니야. 어? 근데 옆에 과장이 듣고 있더니 나중에 이렇게 해서 그러면 내가 이제 쭉 정리를 해줬지? 정리를 하고 나서 그러면 그렇게 하고도 안 되면 다음에 또 저한테 또 오세요. 그렇게 하니까 아주 순한 양이 돼가지고 인사도 구십 도로 칵 하고 갔어. 그러니까 그 과장이 그러는 거야. 저 사람이 서장님 앞에서 왜 그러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
그 뒤에 다시 안 왔습니다.
다시는 안 왔지.
윤태식 그렇게 하고 가고 또 오더니 또 다음에 또, 또 똑같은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거는 뭐냐면 내가 공부가 안 끝난 거야. 내가 실력이 안 돼 있는 거야. 왜? 나 때문에 그 사람이 오고 있는 거거든. 나 때문에. 아니 이거 무슨 일이 아니야. 요 원리를 내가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지 못하면 이 문제가 안 풀려. 왜? 너 탓하잖아. 너 탓으로 간다니까?
왜? 네가 서장으로 앉아있으면 그 지역에 사는 모든 주민들의 안위를 네가 살피려고 앉아있는 건데 어떤 사람은 내가 살펴야 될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내가 안 살피고 미쳤다고 치부해야 될 사람이 그 잣대는 누가 됐느냐 말이야. 온 사람이 지 입으로 나는 미쳤어야 돼? 저는 도련놈이니까 제 말은 그냥 대충 흘려들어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 내 말을 흘려듣는 네가 미친놈이야. 넌 서장 자격도 없고 경찰관 자격도 없는 놈이야. 아, 이게 심각하게 들어야 된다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검토를 하고. 그래서 아, 저 사람이 나는 지금은 내가 충북청장 할 때는 세 사람이 왔었어요. 두 사람한테 내가 어떻게 했느냐? 좋다. 근데 이 사람은 그러니까 약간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는 사람들이야. 한 사람은 고 민원인이고. 그래, 좋다. 나도 부탁이 있다. 당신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 여기 가면 정법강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서 그거 쳐서, 응? 하루에 세 개씩 삼 일 듣고 와라. 조금 센 놈 하는 한 놈은 백 강 듣고 와라. 그래서 한, 한 번 다시 왔어. 그래서 들었느냐? 안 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할 말이 뭐냐? 그러니까 또, 또 똑같은 얘기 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 지난번에 녹음해 놓은 거 보지 않았느냐? 내가 보니까 지난번 한 얘기하고 똑같은데 내가 그걸 다시 들어야 되냐? 그러니까. 그거 말고 별도로 더 할 얘기 있으면 더 해라. 그러니까 그거 말고는 없다는 거야. 그럼 내가 다시 들어보면 되니까 본인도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나도 내가 지금 여기서 시간을 지금 요 순간에 내가 당신 얘기 다시 또 들어줄 시간 없다. 시간 될 때 내가 또 들어보겠다. 그 대신 당신 다시 올 때 듣고 와. 다시 안 와. 요게 차원에서 하는 일이야. 왜? 내가 이 차원계를 얼만큼 이해하고 있고 이 사람들을 이해하고 있고 그 사람을 바르게 이끌려고 하는 거. 지금 그러니까 상식으로는 안 되잖아. 그 사람들은 차원계의 영을 다스리는 사람들이 그 영, 영들이 대신들이 그것을 다스려줘야 이 사람이 정리가 되는데 그 주파수를 연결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전부 그 힘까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도자들이라는 거는 그 영적인 힘까지 다 가지고 있다니까. 그렇게 해서 네가 지금 어려워하고 있는 그 영을 잠깐 옆으로 물러나게 하고 너를 바르게 할 수 있는, 네 힘을 잡아갈 수 있는 그런 그 대신들이 같이 연결될 수 있게끔 요거를 막아주고 열어주고, 그렇게 해서 그 노력을 하는 자는 노력 끝에 지가 스스로 좋아질 것이고, 그지? 왜? 나를 그렇게 지금 어렵게 하고 있던 낮은 질량의 영들이 이제 내가 질량이 커지면 얘네들은 접촉이 안 돼. 스스로 물러나. 정리가 되니까 나는 그 나를 옥죄고 있는 그 저급한 영들이 정리가 됨으로써 나는 거기서 편안해지고. 근데 네가 내가 두세 번 그렇게 했는데도 네가 노력을 안 해. 그러면 차원계에서 나한테 갈 너는 명분이 없어. 그러면 딱 거기서 정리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이해되게 어떻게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잘못하면 나를 이상한 놈으로 할 거기 때문에 내가 거기까지는 그 인대까지 설명을 잘 안 했는데, 요것이 아주 중요한 한 파트야. 요 두 파트를 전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자 우리는 온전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우리 서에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밑에에서 나는 그걸 못 갖췄더라도 밑에서라도 누구라도 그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걸 풀어낼 텐데 아무도 그러고 있지 못하니까 지금 서장이 나한테 그걸 질문해서 요거를 지금 받고 있는 거지. 그러면 나부터라도 노력을 하고 점검을 하고 검토를 해서 뭔가 그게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 요걸 가지고 그 우리 그 직원들을 공부하도록 하고, 그렇지 않다면 또 다른 걸 찾아야 돼. 응? 정법 강의가 아니다. 뭐라도 찾아서, 어? 어떤 신부가 얘기하는 거든 어떤 저, 저 스님이 얘기하는 거든 뭐라도 찾아서 이 그 사람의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요 키를 찾아서 내가 그 사람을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하는 말을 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끔 하는 실력으로 내가 올라가지 않고는 이 문제가 안 풀려요. 계속 오는데 더 세서, 세져서 와, 약해져서 와? 세진다니까. 왜? 너희들한테 지금 내 문제를 풀어달라고 계속 호소를 하고 기다려주고 있는데 내 문제를 못 풀어주고 계속 나를 미친놈 취급하고 자꾸 내, 내 박치잖아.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은 지금 원망과 한이 더 깊어져, 얕아져? 깊어지지? 그러면 차원계에서 붙을 때 귀신들 중에서도 더, 더 엄청난 이 저 한을, 한에 서린 놈이 붙을까? 맑은 놈이 붙을까? 한 서린 놈이 붙겠지. 이 한 서린 놈이 붙으면 이 사람 하는 언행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질량이 낮은 짓을 하게 돼 있다고. 근데 이 영혼은 알고 그러느냐? 아니야. 나하고 연결돼 있는 이, 이, 내, 어? 후손이 요것이 고통받으니까 이거 돕는다고 하는 풍신이 지질량으로 돕는다니까. 예? 이게 문제인 거라. 그게 우리 경, 이거 똑같이 경찰로 와서 풀면 실력 못 갖춘 경찰이 지가 주민을 위한다 하나, 주민을 위하는 게 하나도 없어. 주민을 치고 앉았는 거지. 괴롭히고 앉았는 거지. 그 똑같다니까. 이게 차원계와 여기는 그래서 삼사가 혹한케 하나니라고 하는 천부경의 글이 걸에서 나오는 거야. 삼, 사차원은 서로 맞물려 있다니까. 하나로 돌아간다니까. 왜? 우리도 육신을 가졌을 때는 삼 차원에 살지만 육신을 벗으면 벗은 세계, 벗은 이 원소, 내 영혼들이 가는 이 차원을 사 차원이라고 하니까. 육신이 있는 차원 삼 차원, 육신이 없는 차원 사 차원. 그래서 삼, 사 차원은 같이 한 팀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요 사 차원의 이 영들은 특징이 뭐냐면 분별을 못해. 판단을 못해. 이해를 못해. 뭐냐면 내가 죽을 때 가지고 갔던 그 집착 그대로 멈춰 있어. 정지된, 정지된 복잡한 홀로 세계란 말이야. 홀로 세계. 그러니까 왜 이 차원계의 영들은 인간을 접하려 하느냐? 내가 도움받기 위해서. 어떤 도움? 이 인간이 그 성장 발전함으로써 나도 같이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내가 연결돼서 돕는다고 하는 풍신이 내 실력만큼 도우니까 이게 엉뚱하지. 그러니까 얘는 이놈이 자꾸 도둑질이 하고 싶어져. 응? 그러면 인간은 도둑질을 하게 도울 수도 있고, 어? 안 하게 도울 수도 있고 하잖아. 근데 여기는 극단순해서 어? 자기가 연결돼 있는 이 후손이 자꾸 도둑질을 하고 싶어 하면 아, 도둑질을 잘 할 수 있게 도와.
그리고 나서 주인한테 들키잖아? 이놈은 홀딱 도망가고 없고 요놈만 잡혀가지고 응? 도둑놈으로 혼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안정되면 또 샥 와서 또 붙어가지고, 요게 차원계의 영들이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얼만큼 우리가 잘 아느냐에 따라서 상대를 이해하는 폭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기본적인 그 개념에서 도저히 이해가 안 될 때는 아, 저게 지금 차원계의 영들하고 뭔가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겠구나 라고만 내가 열어놓고 있어도 상대가 이상한 놈으로 보여. 내가 지금 도와야 될 대상으로 보여. 그렇게 되지? 근데 이제 문제는 내가 어떻게 도와야 될지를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나의 못남을 부여잡고 반성하고, 도대체 저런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도와야 되나? 내가 뭐를 알고 뭐를 모르는 걸까? 요렇게 내가 퀘스천을 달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니면 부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고, 어, 그 청장님 도와주세요 내가 설명을 해주잖아.
청장님께서 도와주시죠. 청장님께서.
어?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그런 것들을 풀어서 알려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한테 가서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것이 이해가 된다면 그 이해된 상태로 일단 가면 돼. 그러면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내가 이제 과거처럼 헤매지는 않지. 뭘 당장 풀어낼 수는 없어도 그것 때문에 답답해지지는 않지. 아, 내가 공부를 더 해야 되는 거구나. 그 계속 그러니까 내가 또 그 그렇게 해서 들어보라는 강의도 들어보고 또 내가 이렇게 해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또 해보고 이렇게 하다 노력하고 있는데 누가 오니까 어? 이제 그 사람 하는 말이 이해가 되네? 어? 내가 말을 하는데 저 사람한테 쑥쑥 들어가고 있네? 이때부터 내가 달라지고 있는 거야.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이 안에서 지금 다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야. 그 영혼을 다 다루고 다스리는 거는 쉬운 거예요. 왜? 영혼은 극단순해서 딱 알아듣게끔 명분이 맞게끔 딱 얘기를 하면 딱 무릎 꿇게 돼 있는 게 영혼이고, 제일 힘든 게 인간을 제일 다루기가 힘든 거야. 요 새끼는 여기서 무릎 꿇고 했다가 뒤돌아서 가지고 안아 있다 이놈아. 너 내가 두고 보자. 넌, 넌 다음에 죽었다. 요렇게 또 틀어낼 수 있는 게 인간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내 그런 저, 이 자율성을 가지고 얼만큼 내가 나를 갖춰서 상대와 엉켜 있는 것들을 잘 풀어내느냐.
요것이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공부고, 그죠? 요 공부 과정을 어떻게 잘 기록해서 이 사, 세상에 내놓느냐라고 하는 게 내 논문이고, 요 내 논문이 사람들한테 얼만큼 널리 쓰여져 있는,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너는 얼만큼 홍익인간이냐라는 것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컨텐츠를 내놓는데 요걸 어디다 내놓느냐면 인터넷에다 내놓는 거야. 그러면 요 컨텐츠가 이 지 주파수에 따라서 쓰이게 되는데 이거는 인류사회 전체한테 퍼진다. 유튜브에 내놓든 페이스북에 내놓든 이런 데 내놓으면 근기마다 가서 미국에 있는 우리 동포가 듣고 미국에 있는 어떤 놈한테 설명을 하고, 그러면 나는 인류사회에 지금 기여하는 이런 인생을 요 자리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한다니까 뭐 대단히 뭐 가가지고 뭐 대통령이 되고 뭐 응? 미국 대통령이 돼야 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야. 네 자리에서 네 자리에서 오늘 네가 생산해낸 낸 요 그 주어진 인연과 환경들로부터 온 일을 통해서 그 사람들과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면서 생산해낸 요 컨텐츠, 요 컨텐츠를 어떻게 정리해서 어디다 어떻게 얻느냐에 따라서 너는 오늘 인류사회를 이롭게 하는 행을 한 것이지. 근데 그것이 얼만큼 쓰여지는 만큼의 나는 이롭게 한 것이 된다니까. 이렇게 쉬운 세상을 사는데 뭐, 뭐가 이게 어렵다고. 한번 그렇게 노력해보자고. 응? 다른 서장님들도 요 부분은 이제 주변에 그런 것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다든지 아니면 그런 부분에 지금 내가 어딘가 걸려 있다라든지 하면 내가 지금 그 공부를 해야 될 때예요. 그러니까 그, 그 아까 얘기한 삼백일 강부터 삼백구십일 강인가 칠 강 그까지 그걸 먼저 검토를 해야 돼. 그리고 그 부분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이런 자리에 와서 나한테 질문하면 내가 또 그걸 연결해 줄 수 있도록 내가 아는 선에서는 또 내가 풀어주고 이렇게 이해의 폭이 넓어지도록 그렇게 노력해 가면 되지. 오케이?
예.
예, 알겠습니다.